예수 믿고 난 뒤에 사실 신앙생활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로 각자가 다 다릅니다. 어, 보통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난 뒤에는 신앙생활을 어, 보통으로 주일만 교회에 나오고 보통 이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분류돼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떤 사람들은 은혜라는 것을 받아서 열심으로 어, 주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성도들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 중에 아주 일부는 열심을 넘어서 특심한 성도가 있어요. 그야말로 정말 생을 다 던져서 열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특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통 열심, 특심. 어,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이 어, 성경의 사도행전에 기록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 일반 사람은 아니고 특심 있는 사람들이 틀림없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셔가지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신 후에 이제 성전으로 들어와가지고 가르치시는데, 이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이제 예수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야기하기를 이런 여자는 돌로 쳐서 어 이제 그 처벌을 하리라 이렇게 하였는데, 선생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선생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여기에 이들의 의도가 이렇게 말하면 그들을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하려라 함이리라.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고발하려고 음행 중에 있는 여자를 붙들고 와서 이제 음, 율법에 돌로 쳐서 죽이라 했다. 어떻게 생각해, 선생님? 예를 들어 돌로 쳐서 죽이라고 똑같이 그거 맞아 동의하면은 사랑이 없고 당신도 뭐 별거 아니잖아, 똑같은 사람이네, 이렇게 이야기할 건데 예수님이 아무 말씀을 안 하세요. 그러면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계속해서 이제 묻습니다. 어떻게 할 거요? 어떻게 한단 말이요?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일어나시기 전에 손가락으로 땅에 뭘 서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논란을 해요. 예수님이 뭐라고 서신 것이라고 이야기가 없는데 뭐라고 섰을 거다, 뭐 이런 상상 저런 상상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예수님은 서시는 데 대한 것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하나도 없어요, 성경에. 그런데 예수님이 일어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이제 또 손가락으로 이제 땅에 서시니, 그 하도 이런 것들을 상상하는 사람이 많아서 돌로 치려는 사람 그 사람의 죄를 땅에다가 하나하나 적으니까 양심의 가책이 돼서 떠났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또 예수님이 아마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시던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상상해서 이야기하는데 이건 믿을 게 못 되고요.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자, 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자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인격적인 모독이고요. 또 이 여인이 정말 잘못한 거지만 간음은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간음한 남자는 어디로 간 거예요? 왜 남자는 처벌 안 하는 거예요? 예? 이 남자는 왜 없냐고 이게. 간음한 여자만 데려온 거예요, 율법에. 이 희한한 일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이게 간음이라는 것은 두 사람이 있어서 간음하는 거 아니에요. 이 여인이 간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남자는 그러면 간음이 아니냐 이거예요. 이 참 기막힌 이야기 내용인데, 어쨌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저는 이 본문을 해석하며 보니까 어른들부터 이제 갔다는 거는, 어른들은 지나온 삶의 여정에서 인생이란 삶이 어떤 것인가 긴 시간 동안 그 여정의 삶에 있어서 아, 이런 일 저런 일 겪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그래도 어른들이 이해 폭이 넓다 이거예요. 어른들로부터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들어 쳐라 하시다. 이 땅에는요, 죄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오늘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완벽한 사람, 완전한 사람 이 땅에 우리 주님밖에 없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완전을 향하여 가야 되는 삶이기 때문에 오늘 간음한 여자를 데리고 모세의 율법에 돌로 치라 했는데 어쩔 거요? 이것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어떻게 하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모독하고 다른 사람을 짓밟으면 자기가 굉장해지는 줄 착각하는 거예요. 오늘 이 세상에는요, 돌 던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돌 맞는 사람이 있어요. 돌 던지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고요. 돌 맞는 사람도 있어요. 돌 던지는 사람도 돌 맞는 사람도 우리가 어떤 사연인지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특히 돌 던지는 사람이 돌 맞는 사람을 정확하게 몰라요. 그 사람의 사연이라든가 그 사람의 지나온 삶의 내용들, 성경이 말하는 간음하다 현장에 잡혔으니까 죽을 죄가 맞아요. 그러나 어떤 사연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 이 땅의 삶은 돌 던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돌 맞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오늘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들어 치라시는 이 말씀은 고통스럽고 가슴 아픈 사연에 있는 이 사람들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성경 박사였지만 따뜻한 사랑이 없었던 거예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그랬어요. 사랑이 없는 거예요. 오직 율법으로 진노와 정죄만 다루는 그들에게는 예? 돌 던지는 게만 익숙해 있어요. 본인이 한 번도 돌을 맞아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했는데 저들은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이 만든 율법으로 어쨌든 정죄하는데 앞장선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삶도 혹시라도 우리가 정죄하려는 자리에는 들어가지 않았는가? 한번 우리를 자신을 돌아보면서 변화가 필요합니다. 돌 던지는 사람도 돌 맞는 사람도 변화를 통하여 예수님의 모습으로 본성을 바꾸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종교개혁 이후에 중세 암흑의 천년이 지나오면서 종교개혁 이후에는 처음에는 참 의지도 강했고 뭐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율법으로 가고 있어요. 율법으로 가다가 보니까 율법으로 가면은 반드시 돌에 맞는 인생들이 나와요. 어떻게 율법으로만 계속 가면 나중에 본인도 돌에 맞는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율법적 사고방식인 희생양을 찾을 것이 아니고 위로자가 필요해요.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이 시대의 하나님 백성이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자꾸 돌 던지는데 익숙해져가 돌 던지려고 쥐고 이렇게 벌벌 떨고 있어요. 돌을 손에 내려놓고 위로자가 필요한 때예요. 주님은 위로자로, 성령은 보혜사 위로자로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날 우리가 의인이 되어버렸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돌 던지는데 익숙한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안 믿는 가정에서 예수를 믿어 여기까지 오면서 내 지나온 삶을 정말 돌아보고 돌아봐도 오늘 목회자가 된 것, 예수를 믿게 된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필요한데 이 변화가 좋은 쪽으로 위로자가 돼야 되는데 혹시라도 나도 돌을 던진 인생은 아닌가? 위로자가 돼야 되는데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를 정죄하던 자들이 다 어디 갔나요? 너를 정죄하고 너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던 그들이 다 어디 갔어? 주여, 아무도 없습니다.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나도 너에게 돌 던지지 않을 거니까 너는 다시는 죄를 범하지는 마라. 오늘 정죄보다 위로가 필요하고 우리 삶 전체가 한번 돌아보는 삶으로 바뀌기를 축복합니다. 인간관계, 가족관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관계, 직장에 있는 모든 관계가 위로자가 필요합니다. 사랑을 전해주고 안아줄 사람이 필요해요.
돌 던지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도 좋게요. 교회끼리도 돌 던져요. 성도들끼리도 돌 던지려고 막 지고 벌벌 떨고 있어요. 아니에요. 전혀 성경이 아니에요. 복음은요, 바로 위로자예요. 도움을 주는 자예요. 성령이 그런 분이에요. 이 사고방식이 갇혀 있으면 참 바뀌지 않습니다. 율법적 사고를 복음주의 사고로 바꾸는 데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예전에요, 자동차가 상용화되기 전까지 자동차가 말을 대신할 수 있을까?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계속 개선되고 개선되고 계속해서 발전돼서 지금은 말 타고 다니자고 멀리 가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다 자동차 타고 다녀요. 그래도요, 자동차의 뒤에 배기가스를 뭐라고 하냐면 마력이라고 그럽니다. 마력. 말이 몇 마리가 끄는 힘이다. 삼 점 영, 이 점 영, 사 점 영 대형차들 막 아주 큰 삼 점 팔, 막 아주 큰 배기통은 말이 사십 마리가 끈다, 삼십 마리가 끄는 힘이다, 이십 마리가 끄는 힘이다. 아직도 남아있다고. 또 그리고 자동차 앞에 여러분, 여러분 이제 말머리를 해놓은 이유는 뭐냐 하면 말 타고 다니는데 지금은 바뀌었다는 표시예요. 변화가 필요합니다. 생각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이에요. 창세기 보면은 이제 창세기 십이 장에 너는 본토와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아브라함이 이제 출발해서 갑니다. 이 아브라함이 살았던 시대를 추정하는 여러 가지 학설이 있는데 한 사천백오십 년부터 삼천오백오십 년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이 시대가 뭐냐면은 청동기 시대입니다. 청동기 시대. 이 청동기 시대인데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을 가기 위해서 무려 얼마의 길을 인도했는가, 얼마의 길을 같이 갔는가, 얼마의 길을 걸어왔느냐 하니까 약 사천 킬로미터를 이동했어요. 우르에서 브엘세바까지 거리를 재보니까 신학자들과 지리학자들이 재보니까요, 약 한 사천 킬로미터 이동했다 그래요. 그것도 주전 약 사천백오십에서 삼천오백오십 년으로 받았던 이 족장시대, 이 바로 저들이 살았던 이 시대가 청동기 시대인데 얼마나 먼 길을 이동했어요. 뭘 보고 이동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서 온 거예요. 오늘 또 이 험한 세상 살다가 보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요, 기준이 없어지는 시대가 됐어요. 하나님 앞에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로마 가톨릭적인 것에서, 의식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성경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내 신앙과 삶 또 세속화 되지 않도록, 상업주의에 물들지 않도록, 물질주의에 물들지 않도록, 오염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먼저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여전히 교회는 이 땅의 삶의 희망이고 꿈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변화가 없으니까요. 교회들 한번 보세요. 세상이 교회를 보는 시선이나 교회 안에서 교회를 보는 시선이나 여러 시선이 있는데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요, 변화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들이 변하지 않으면은 비판했던 로마 가톨릭처럼 될 수 있고 어쩌면은 다른 상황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보는 앞으로 이십 년 뒤에 한국교회는요, 소그룹 성령 공동체 교회만 살아남을 거다 확신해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로 세상을 바꾸었어요. 열두 지파의 이야기, 소그룹 성령 공동체, 말씀 공동체, 철저한 제자 훈련된 교회만, 성경으로 돌아가는 교회만 앞으로 이십 년이 지나면 청년들이 교회를 주관하는 시대가 오면 성령 공동체와 변화된 말씀 공동체만 교회를 지키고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이 땅에 세우는 교회는요, 엄청난 문제와 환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사회에 기여하고 활동하는 교회만 살아남을 겁니다. 이단들은 더욱 득세할 것이고요, 세상은 더욱 세속화 될 것이고요, 어쩌면 세상이 교회에게 변화를 요구할 시대가 올지도 모릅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지금부터 한 십, 십 년 전부터, 예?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학교도 신학대학원 이 선발 집단도 멀지 않아 학생 모집을 할 때가 올 거다. 그때를 준비해서 인구 절벽이 올 것이고 어쩌면 몇 대 일 되는 신학교가, 신학대학원이 학생 모집해야 되는 때가 올 것이다. 지금 오고 있고 이미 시작이 됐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한마디로 생명의 종교예요. 기독교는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는 생명의 종교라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이 생명 공동체라는 건 성령 공동체이기도 하고 말씀 공동체인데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했어요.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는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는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걸 여사로 들어요. 오늘 거듭나지 못한 많은 사람들 때문에 교회는 항상 시끄럽습니다. 교회는 흔들리는 좌표를 어디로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 사회의 마지막 희망인 교회가 진짜 우리가 변해야 하는 겁니다. 미국의 백 달러짜리에 백 달러짜리에 대부분 보면은 어느 나라나 뭐 유명한 왕이나 아니면은 임금이나 뭐 아니면은 대통령이나 이런 초상화인데, 미국 백 달러에는 벤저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의 얼굴 초상화입니다. 미국 백 달러짜리 얼굴이죠. 대통령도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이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쓴 책이 뭐냐면 자기 개발서라는 책입니다. 그대는 인생을 사랑하는가? 그대는 진짜 자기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절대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왜냐하면은 시간은 인생의 최고의 재료이다. 실제 그는 절제, 침묵, 권면, 결단, 진실, 이것을 하나하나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는 철저한 훈련을 했어요. 우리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기도에, 말씀에, 봉사하는 것에 이 훈련된 습관의 힘이 아니면은 훈련되지 않는 성도는 마지막 시대에 오늘 말씀대로 변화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 이 땅의 삶입니다. 훈련이 필요합니다. 아무나 되는 것은 아니에요. 철저하게 습관의 힘과 자기 훈련을 갖춰야 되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는 않는다. 기회를 주겠다는 말씀이에요. 로켓이 발사할 때 우주인 최대의 팔 지라는 중력을 느낀답니다. 초음속 전투기, 지금 지상에서 음파 돌파해서 초음속 전투기는요, 구 지라는 무지무지한 중력의 압력을 받습니다. 온몸의 근육과 몸무게가 순간적으로 튀어나갈 것 같은 그런 고통을 받습니다. 피가 뇌에 공급되지 못하는 순간이 옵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조종사도 예? 끌어내가 하면은 중력에 의해서 내릴 때 의식을 상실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유능한 엘리트도 예? 내려놔 놓고 이름 묻고 구구단 외워봐도 해도 잘 못한다 그래요. 왜냐하면 중력 가속 바로 내성 훈련이라는 훈련을 통해만 이게 극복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제일 중요한 게 마지막 던진 말씀이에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뭐냐? 성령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을 받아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는 들어갈 수 없다. 근데 오늘날 너무나 이 부분들은 약화시켜버리고 그냥 교회에 오는 것으로 만족하다가 보니까 이 시대에 정말 우리에게 던져진 변화가 필요하다. 예수 그리스도인답게의 훈련의 훈련을 거듭해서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한 번밖에 없는 삶, 인생이란 재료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정말 아름답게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가 바꾸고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강력한 성령 공동체, 말씀 공동체, 사회에 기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헌신하고 봉사하는 공동체, 이 공동체만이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고 살아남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훈련과 은혜가 날마다 때마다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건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말씀을 확실하게 믿는 겁니다. 성경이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여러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믿습니까? 이것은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성경이 유일무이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다행히 성경 중심으로 많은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에 그래도 오늘 여기까지 버텼습니다. 또 성령 공동체라는 것은 말씀과 성령으로 재무장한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분명히 믿기 때문에 저들은 하나님 앞에 변화된 삶을 삽니다. 여러분, 변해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건 도태되거나 죽습니다. 아이들도 점점 큽니다. 어른들은 늙어갑니다. 세상에 있는 삼라만상이 모두가 바뀌는 겁니다. 가치관, 인생관, 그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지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주님을 닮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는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모두가 세상을 바꾸어 놓을 수 있는 변화시키는 주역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